21일 정신적인 한계는 자신이 스스로 만든 것이다. 여러 해 동안 육상 선수들은 1마일을 4분 내에 뛰려는 시도를 해왔지만 그것은 아무도 넘을 수 없는 장벽인 것처럼 보였다. 그런데 1954년 5월 6일 로저 길버트 베니스터라는 영국 선수가 1마일을 3분 59초 4에 뛰면서 세계 신기록을 세웠다. 그리고 곧 다른 선수들이 베니스터의 기록을 깼다. 우리는 사회의 통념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너무 많다. 그러므로 목표는 높게 세워라. 스스로 한계를 두면서 낮은 곳에 안주하지 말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감히 도전할 엄두를 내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의 능력으로 이룰 수 있는 일들을 이루지 못하고 산다. 이에 대해 가장 잘 표현한 사람은 아마 시인 로버트 브라우닝일 것이다. 사람은 손이 미치는 곳 이상으로 손을 뻗어야 한다. 그러지 않으면 하늘이 왜 있겠는가? 21일 정신적인 한계는 자신이 스스로 만든 것이다. 여러 해 동안 육상 선수들은 1마일을 4분 내에 뛰려는 시도를 해왔지만 그것은 아무도 넘을 수 없는 장벽인 것처럼 보였다. 그런데 1954년 5월 6일 로저 길버트 베니스터라는 영국 선수가 1마일을 3분 59초 4에 뛰면서 세계 신기록을 세웠다. 그리고 곧 다른 선수들이 베니스터의 기록을 깼다. 우리는 사회의 통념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너무 많다. 그러므로 목표는 높게 세워라. 스스로 한계를 두면서 낮은 곳에 안주하지 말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감히 도전할 엄두를 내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의 능력으로 이룰 수 있는 일들을 이루지 못하고 산다. 이에 대해 가장 잘 표현한 사람은 아마 시인 로버트 브라우닝일 것이다. 사람은 손이 미치는 곳 이상으로 손을 뻗어야 한다. 그러지 않으면 하늘이 왜 있겠는가? 21일 정신적인 한계는 자신이 스스로 만든 것이다. 여러 해 동안 육상 선수들은 1마일을 4분 내에 뛰려는 시도를 해왔지만 그것은 아무도 넘을 수 없는 장벽인 것처럼 보였다. 그런데 1954년 5월 6일 로저 길버트 베니스터라는 영국 선수가 1마일을 3분 59초 4에 뛰면서 세계 신기록을 세웠다. 그리고 곧 다른 선수들이 베니스터의 기록을 깼다. 우리는 사회의 통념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너무 많다. 그러므로 목표는 높게 세워라. 스스로 한계를 두면서 낮은 곳에 안주하지 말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감히 도전할 엄두를 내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의 능력으로 이룰 수 있는 일들을 이루지 못하고 산다. 이에 대해 가장 잘 표현한 사람은 아마 시인 로버트 브라우닝일 것이다. 사람은 손이 미치는 곳 이상으로 손을 뻗어야 한다. 그러지 않으면 하늘이 왜 있겠는가. 21일 정신적인 한계는 자신이 스스로 만든 것이다. 여러 해 동안 육상 선수들은 1마일을 4분 내에 뛰려는 시도를 해왔지만 그것은 아무도 넘을 수 없는 장벽인 것처럼 보였다. 그런데 1954년 5월 6일 로저 길버트 베니스터라는 영국 선수가 1마일을 3분 59초 4에 뛰면서 세계 신기록을 세웠다. 그리고 곧 다른 선수들이 베니스터의 기록을 깼다. 우리는 사회의 통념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너무 많다. 그러므로 목표는 높게 세워라. 스스로 한계를 두면서 낮은 곳에 안주하지 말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감히 도전할 엄두를 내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의 능력으로 이룰 수 있는 일들을 이루지 못하고 산다. 이에 대해 가장 잘 표현한 사람은 아마 시인 로버트 브라우닝일 것이다. 사람은 손이 미치는 곳 이상으로 손을 뻗어야 한다. 그러지 않으면 하늘이 왜 있겠는가.